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초반 50수 강의로 아마추어 1단 분들의 대국을 준비했고요. 오늘도 여러가지 장면들 공부해 볼 건데요. 특히 좌변 쪽에서 나오는 변화가 좀 많이 중요합니다. 실력 향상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쉽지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거든요. 어떠한 장면들이 나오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실전은 좌상기 흑이 두 칸 굳힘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백이 아래쪽을 걸칩니다. 붙여서 눈목자, 그리고 백이 세 칸 벌림할 때 한 번 더 지켰어요. 보통 이렇게 2선을 갖다가 지키는 거 백이 3, 3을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되게 큰 자리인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뭐 우상기 아니면 우하기, 날일자 걸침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3, 3 들어가는 거에 비하면 조금 작은 자리라 볼 수가 있어요. 자, 물론 이게 눈목자로 되어 있어서 3, 3을 들어왔을 때 백이 살아가는 게 조금 더 쉽게 더 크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날일자라면 콱콱 틀어 막을 수가 있을 거고요. 한 칸이라면 이렇게 왔을 때도 이렇게 붙여갖고 조금 더 단단하게 빠르게 막을 수가 있죠. 백을 살려주더라도 최대한 작게 살려주고 흑이 바깥쪽을 빠르게 단단하게 만들면서 좌변 쪽으로 넓혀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눈목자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지켜야 돼요. 조금 더 여유가 있죠, 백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살아가는 것도요, 훨씬 더 크게 살아가는 거고, 흑이 지켰을 때도 좌변 쪽의 공간이 좀 더 많이 이게 좁아집니다. 그래서 3, 3을 들어왔을 때 어쨌든 흑의 입장에서 일반적인 날일자나 한 칸에 비하면 조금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게 이런 약점이 있다 하더라도 다른데 큰 자리를 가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이게 싫었다면 애초부터 이 간격을 좁히는 게 더 좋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눈목자는 사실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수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하지만 실전은 이렇게 한번 지킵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우변 사면성 포석으로 이렇게 벌림을 하고 흑이 상변 쪽 벌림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백이 사면성을 펼치는 순간 지금 백의 모양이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귀에서 양쪽으로 벌림이 되어 있는 양날개 형태가 되죠. 양날개 형태는 항상 다음에 3, 3 급소 자리가 남아요. 3, 3을 팠을 때 백이 어느 한쪽을 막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한쪽은 가져가지만 이렇게 같이 세력이 넓어지긴 하지만 실리의 균형이 흑 쪽으로 기울게 되거든요. 그래서 양날개 형태는 무조건 다음 급소는 3, 3이다. 이게 공식으로 그냥 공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실리의 균형에 있어서 백이 손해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양날개보다는 이 벌림이 되어 있는 반대쪽으로 굳힘을 해주는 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자, 실전은 여길 왔고요. 하지만 흑이 3-3을 파지 않고 상변 쪽 벌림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백이 좌변 쪽을 침투를 하게 되는데요. 자, 보세요. 지금 이제 흑이 이 좌상귀 쪽부터 상변 벌림까지의 실리, 좌하귀 쪽도 귀 쪽에 실리잖아요. 근데 백돌은 위치가 전부 다 사선에 있어요. 돌들이. 그쵸? 돌이 사선에 있다는 거는 중앙작전을 펼치는 데 있어서 되게 좋은 그러한 상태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실리가 집이 아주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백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이 흑 모양보다 백의 모양이 이 형태를 키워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좌변 쪽 좁은 공간을 갖다가 쳐들어가서 여기를 부시는 것보다는 여기 이렇게 지금 5개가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이 돌들을 최대한으로 효율을 살려서 이 오른쪽 공간을 키워가는 게 백의 입장에서는 맞는 작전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좌변 쪽 공간 침투보다는 우하귀 쪽을 바탕으로 날일자 굳힘이라든지 한 칸 굳힘이라든지 귀 쪽의 실리를 어느 정도 확보를 하면서 여기가 단단해지면 그 다음에 이 중앙 쪽으로 모양들을 키워갈 수가 있잖아요. 즉 백은 침투보다는 내 모양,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한껏 부풀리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 모양이 상대방 모양보다 더 크다 라고 하면은 내 거를 키우는 게 맞고요. 거꾸로 흑의 입장에서는 내 모양보다 상대방 모양이 크네 이렇게 판단이 되면 흑은 빨리 들어가는 게 맞고요. 어느 쪽의 모양이 더 크냐에 따라서 내가 지킬지 쳐들어갈지 이거를 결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실전은 여길 들어갑니다. 그리고 흑이 협공을 하고요. 당연히 해야죠. 이때 백이 한 칸을 뛰게 되는데, 자, 여기서 다음 흑의 한 수가 정말 이상했어요. 뭐냐면 여길 지켰거든요. 자, 지금 이 자리는 사실 지킬 필요가 없어요. 좌상귀가 단단하죠. 만약에 여길 지킨다면, 좌변 쪽을 지킨다면 어떻게 지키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인 수일까요? 아마 대부분 맞추실 텐데요. 바로 한 칸이죠. 한 칸을 띄어야 돼요. 지킬 거라면. 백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틀어 막아서 공격할 수가 있고 백이 위험하죠. 자, 요런 자리를 들어왔을 때 다음에 밑으로 붙여서 넘어가자 하는 약점, 즉 맥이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요, 흑이 젖혀서 하나 잡고요, 단쳐서 뚫었을 때 이 돌이 없다면 보통 흑이 이렇게 넘어가면서 지금 가운데가 요 중앙이 딱 뚫렸으니까 이건 백이 좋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흑돌이 위치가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흑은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끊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단수 쳐봤자 따내고 흑이 바로 안 죽죠. 거기다가 이 두 점이 걸리기 때문에 백은 이걸 갖다가 지킬 수밖에 없어요. 그쵸? 보통의 상황이라면 이렇게 해놓고 흑이 잡아주면 되는데요. 지금은 흑이 거길 잡을 필요도 없고 이 중앙 쪽을 꽉 잇거나 호구치거나 두텁게 정리를 할 수도 있어요. 왜? 백이 이걸 뻗어가지고 흑을 잡자고 해봤자 이 위쪽에 흑돌이 있기 때문에 흑이 수상전에서 더 빠르단 말이에요. 흑이 단단하기 때문에 백이 뭐 어떻게 움직이기도 어렵고요. 이런 거 움직여봤자 흑은 그냥 넘어가 버리면 그만이니까요. 그쵸? 밀고 나가봤자 살아가기가 쉽지 않죠. 자, 그래서 지금처럼 좌변 쪽으로 백이 침투를 하기는 어차피 어렵다 본다면 흑은 이렇게 너무 이게 사실 속된 말로 쫄은 거잖아요. 이렇게 쫄듯이 이렇게 너무 중복으로 두는 게 아니라 최대한 돌의 효율을 살려서 크게 크게 지켜야 됩니다. 자, 또는 여기를 지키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요. 일단 여기는 어차피 저 위쪽에다 흑이 강하기 때문에 그냥 싸움을 하면 되는데요. 지금 이 아래쪽은 백이 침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바로 흑의 눈목자 모양에 급수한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90% 이상은 바로 이 자리를 떠올리실 겁니다. 백의 치중수. 그쵸? 자, 치중을 가면 흑이 막을 때 이렇게 치받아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만약에 흑이 이쪽을 막는다 하면은 이렇게 밀고 나가면서 두는 방법들도 있는데요. 보통 왼쪽을 그냥 팍 치받아 버리고요. 막을 때 이런 거 사용하죠. 젖혀서 넘어가자. 흑이 안 돼 하면은 이렇게 한 칸을 뛰면서 나가서 끊을 때 단수 치고 단수까지. 그쵸? 요런 맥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치중을 갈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붙여가는 방법도 있어요. 이게 사실 조금 더 고급 수법인데 아시는 분들만 아세요. 자, 근데 이 바둑, 이 1단 바둑에서 다음 백의 한 수가 이 자리로 나옵니다. 자, 흑이 막으면 똑같아요. 아까 백이 여기부터 치중을 가서 이렇게 가나 아니면은 여기를 먼저 붙여서 가나 비슷한 그림이 나오죠. 같은 그림이에요. 그럼 결국 흑이 이어주고 백이 이렇게 지켜주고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는데 흑이 여기를 막았을 때 이 넘어간 돌의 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한 번 더 밀어놓고 손을 뺄 수도 있거든요. 집으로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빈 삼각 형태로 지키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선수 잡아서 다른 큰 자리, 이런 자리들을 먼저 갈 수가 있겠죠. 자, 지금처럼 이제 백이 침투를 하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좌하귀 쪽에 흑이 한 번 더 지켜놓은 곳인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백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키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실전은 여기를 들어갔는데요. 오늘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실 변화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백이 넘어가고 흑은 두텁게 정리를 하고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에서 이제 많이들 고민을 하실 거예요. 아, 과연 내가 이거 이렇게 넘겨주는 게 맞나? 아, 이걸 만약 이렇게 틀어 막지 않고 여기서 이거 이어가지고 버티고 이걸 넘어가지 못하게 서로 끊어지면서 싸움을 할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이 당연히 들죠. 자, 바둑을 두다 보면 이런 전투가 무조건 나옵니다. 그쵸? 전투가 벌어지지 않는 바둑은 없어요. 정말 저 밑에 18급, 막 20급, 30급 이렇게 바둑 처음 배우는 초보자 때에도 전투가 막 벌어진단 말이에요. 정말 이렇게 집이 이렇게 한쪽은 이쪽은 흑집, 이쪽은 백집 이렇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전투는 무조건 벌어져요. 근데 전투가 벌어졌을 때는 항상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싸울 거냐, 아니면 후퇴를 할 거냐. 전투가 벌어질 때 전투를 할 건지 아니면 전투를 하지 않고 피할 건지 이거를 결정을 해야 돼요. 그 결정하는 게 지금도 요 타이밍이거든요. 흑이요, 여기서 백이 지금처럼 붙였죠. 이걸 막아서 넘겨주는 건 타협하는 거예요. 내가 이 전투, 만약에 이걸 전투라는 거는 여기서 이제 흑이 이어가지고 싸우겠다는 거거든요. 넘겨주지 않고 어떻게든지 이걸 싸워보자, 수상전 해보자, 잡으러 가자, 이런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할 때는 항상 조건이 있어요. 뭐냐? 확실하게 내가 이 돌을 잡을 수 있는지, 아니면 이 돌을 살려주더라도 이걸 이어갖고 버티고 이 백이 넘어가지 못하게 버티면서 내가 이 전투를 유리하게 끌고 갈 수가 있는지 이거를 확실하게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된다면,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불리한 결과가 나온다면 당연히 지금처럼 두면 안 되겠죠. 그쵸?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 생각을 안 하시고요. 그냥 대충 둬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제일 큰 문제예요. 자, 지금 보세요. 전투가 벌어졌을 때 이거를 싸울지 타협할지 이걸 결정을 하는 거는 가장 쉬운 건 이 주변에 있는 돌들이 내가 강한가 내가 약한가 이걸 봐야 돼요. 자, 근데 지금 보면은요, 요 전투에서, 전투는 여기에요. 여기서 요 위쪽에 백돌이 있고요. 오른쪽에 백돌들이 버티고 있어요. 주변에 상대방 이 백의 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럼 흑의 입장에서는 이 전투가 벌어졌을 때 유리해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즉 흑에게는 불리한 장소예요. 그럼 여기는 흑은 타협을 하는 게 맞아요. 주변의 백이 약하다면 전투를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주변의 상대방이 강하다면 당연히 전투는 피해야 됩니다. 타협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흑이 지금 어떻게 두냐면요. 자, 보세요. 실전은 이렇게 둬요. 밀고 막고 젖히니까 호구치고 여기까지 뚫렸죠. 이렇게 뚫린 다음에 왼쪽에는 이 두 점을 갖다가 공격을 하면서 뭔가 잡는다 하더라도 벌써 뚫리는 순간 일단 집으로 손해 엄청 많이 받고요. 이게 뚫리게 되면 또 귀 쪽에 있는 흑돌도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갈라지면서 나오는 결과, 여기까지 생각을 했다면 이런 전투는 흑의 입장에서 피하는 게 맞는 거죠. 절대로 전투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왜? 처음부터 그냥 막아서 넘겨주는 거, 이거는 너무 쉽잖아요. 너무 쉽기 때문에 아마 다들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넘겨주기 싫다는 거죠. 근데 넘겨주기 싫다고 해서 뚫려버리면 어차피 백은 살아가거든요. 근데 그 후에 흑이 더 약해지잖아요. 아까 실전 진행처럼 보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그냥 타협을 해야 됩니다. 내가 약하기 때문에. 자, 근데 보세요. 아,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있는 것도요. 지금 보시면 찌르고 젖힐 때 이걸 막아서 이어야 되는데, 자, 끊겼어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기회로 백이 들어가면 큰일 나니까 흑은 여기를 갖다가 이제 못 들어 막고 지키고 하면서 버텨야 되는데, 이거 단수 치고 뭐 이렇게 막으면은 다음에 축 걸리죠. 흑이 이걸 갖다가 두면은 이렇게 왼쪽이 또 잡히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싸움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즉 전투를 하기에는 주변의 백이 너무 강하다. 그러니까 흑이 할 수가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처럼 전투는 하기가 어려웠으니까 후퇴를 해야 돼요. 자, 그럼 지금도 보세요. 뻗어가지고 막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실전은 백이 이걸 젖히고 호구치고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자, 지금 둘 다 서로 잘못 두고 있어요. 이런 모양에서는 그냥 젖히면 흑이 끊었을 때 다음 백의 수가 위험해요. 백이 이걸 단수갖고 흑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왼쪽에 두 점이 약하죠. 그러니까 이걸 뻗어가지고 일단 수를 늘려야 되는데 이걸 아무리 밀어가도 당장 못 잡아요. 그럼 백은 세수, 흑은 네수란 말이에요. 그럼 백의 수를 늘리려면 이런 들은 어떻게 해요? 한 칸을 뛰는 게 기본 행마죠. 근데 이렇게 했을 때 흑이 그냥 막 이런 식으로 치받아가지고 막아버리면 백이 한 수가 빠를 텐데, 이럴 때 상대방의 수를 줄이는 방법으로 끼워서 돌려버립니다. 먹여치기의 수법하고 같은 거예요. 보통 수상전을 할 때 먹여치기가 하나가 들어가면 상대방의 수를 한 수 더 줄일 수 있다는 거. 이게 기본 그 수상전의 방법이죠. 자, 지금도 끼워서 돌리는 게 먹여치기랑 회돌이랑 섞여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결국 흑이 한 수가 빨라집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백이, 자, 다시 돌아가서요. 밀고 막고 젖혀서 끊기게 된다면 이 백 두 점이 살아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럼 백은 어떻게 해야 되냐? 요런 형태는요, 보통 급소가 있어요. 전투가 벌어졌을 때 모양의 급소는 바로 이걸 빠르게 젖혀서 있는 거예요. 꽉 이을 수도 있고 호구를 칠 수도 있는데, 호구를 치면 다음에 3-3을 들어가기가 조금 더 행마가 좋겠죠. 그래서 호구를 칠 거예요. 그럼 단수 치고 이어야 되는데 그때 젖힙니다. 어떻게 될까요? 끊으면 이걸 치고 밀고 막히게 되니까 저 좌변이 잡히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돌아가서 여기서 백이 젖혔을 때 흑은 끊을 수가 없고요. 요 가운데 약점을 지켜줘야 되는데 이걸 지키면 또 그냥 있는 것도 아니고 백이 3-3을 들어가면서 아래쪽을 다 잡자고 해요. 지금 사방으로 지금 흑이 너무 위험해진 그러한 장면이죠. 그래서 지금 이런 곳은요, 흑이 이렇게 뻗어서 백이 넘어가지 못하게 하려고 이걸 뻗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둘 수가 있나요? 없어요. 그쵸? 전투를 하면 안 돼요. 그냥 타협을 하는 게 맞아요. 내가 손해가 되는 모양이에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처음부터 애초에 이 흑의 간격이 날일자였다면 이러한 걱정이 없었겠죠. 근데 눈목자는 집을 두 집 더 늘리겠다고 한 칸을 더 벌림을 한 건데 이런 약점이 항상 생긴단 말이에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싫다면 처음부터 줄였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처럼 당했다면 할 수 없지만 넘겨주는 게 맞는 거고요. 아시겠죠? 자, 실전 진행을 보겠습니다. 실전은 이렇게 두고 이제 흑이 호구를 쳐서 단수치고 있는 것까지 뚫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귀가 왜 위험한가 이걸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은 이걸 젖혀갖고 이 백 두 점을 공격을 한다면 좋겠죠. 백이 나간다 하더라도 저 위쪽에 흑돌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이쪽에 끊어지는 약점만 좀 없다면 여기가 조금 걸리죠. 그거 한 번 더 밀어요. 자, 밀고 만약 이런 식으로 나간다면은 끊어지는 약점들만 없다면 백이 되게 위험할 거예요. 문제는 여기에요. 백이 귀를 들어가는데 이렇게 젖힌 다음에 이걸 젖히는 건 약점이 있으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뻗어서 막히는 모양으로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렇게 막히는 모양이 되면 이 형태는 자, 몇 궁도예요? 2, 4, 6, 8, 8궁도죠. 8궁도 형태는 그냥 살아 있습니다. 잘 안 죽어요. 이 오른쪽에 백이 막혀 있을 때는 또 백이 치중을 들어가서 패가 나는 수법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고 갈까요? 이왕 나온 김에 그냥 넘어가면 좀 섭섭할 수 있죠. 자, 만약에 막았어요. 여기서 이제 흑이 한 번 더 지킨다면 그냥 살아있는 거고, 손을 뺀다면 지금 공배가 꽉꽉 다 차있죠. 이때는 여기가 급소입니다. 자, 붙이고 젖힐 때 이렇게 들어가요. 팔궁도는 원래는 사는 모양. 근데 지금 귀 쪽에서는 이렇게 급소를 갔을 때 여기가 이렇게 패가 납니다. 이게 만년패라고 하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만년패.
자, 그리고 공배가 조금 더 만약에 비어있다, 이런 게 조금 이런 식으로 막 비어있다 할 때는 이 흑이 요렇게 들 수가 있어요. 이때는 패를 하지 않고 삽니다. 왼쪽을 치면 뻗어서 빅이 나는 거고요. 이쪽을 치면 흑이 요걸 이렇게 일부러 키워 죽이고요. 그 다음 다시 따요. 넘어가자 할 때 단수까지 요 두 점을 잡고 두 집이 나죠. 그래서 공배 유무에 따라서 결과가 좀 달라지긴 하지만 어쨌든 흑이 공배가 꽉 차 있어도 그냥 죽는 건 아니고 패가 난다는 거. 공배가 하나 비어 있으면 갖다 붙여서 빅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실전 진행은 여기가 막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살아있죠. 그러면 걱정이 없잖아요. 자, 그런데 문제는 백이 지금처럼 더 주지 않고요. 젖히고 여기서 이걸 한 번 더 젖혀가요. 끊을 때 단수쳐서 이거를 패싸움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또 패를 하지 않고요. 패감이 없죠. 패감이 없다면 밑으로 단수를 쳐서 호구를 쳤을 때 원래 이쪽에 돌이 오면 흑이 이걸 막아서 끊자고 해야 되는데 벌써 호구가 됐으니까 막지도 못해요. 거기다가 다음에 귀를 백이 쭉 뻗어서 들어가게 되면 귀가 다 죽죠. 그럼 흑은 귀를 사실 지킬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지금 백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여기까지 뻗어버리면 원래라면 흑이 이걸 쭉 막아가지고 아까처럼 공격을 했어야 되는 그 형태가 공격이 안 되고 거꾸로 이제 흑돌이 곰마로 몰리는 장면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귀 쪽에 백이 지금처럼 들어가자고 하는 패를 이용하는 약점, 즉 또 이렇게 일선으로 흑을 회돌이를 치면서 넘어가자고 하는 그러한 흑의 약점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흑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애초에 뚫린 순간부터 흑이 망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실전 진행을 볼게요. 실전은 여기서 이걸 붙였어요. 자, 지금도 여기서 이렇게 뒀다면 여기까지 선수가 되니까 흑이 뭐 지금 이게 아무것도 아니죠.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지만 이거는 두지 않았습니다. 이 바둑. 자, 그냥 막았고요. 이었어요. 이때 이제 흑이 역을 틀어 막는데요. 자, 지금 여기까지 되면 이제 왼쪽은 백이 아까처럼 넘어가는 그런 수법들이 사라졌잖아요. 지금 중요한 게 이 흑돌과 이 백돌의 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럼 다음에 흑이나 백이나 돌이 와야 되는 곳이 어디일까요? 가장 중요한 곳. 바로 이 왼쪽에 있는 백과 이 왼쪽에 있는 흑이 중앙으로 먼저 나가지 못하게 그 중앙 쪽을 먼저 선점하는 쪽이 유리한 전투를 또다시 해갈 수가 있겠죠. 그쵸? 여기에요. 지금은 이 자리를 가야 됩니다. 뻗으면 이걸 계속 밀어 올리는 거고요. 자, 근데 흑이 이걸 틀어 막습니다. 자, 막아서 뻗어주면 그때 막겠다, 막 이런 느낌이겠죠? 하지만 백이 뻗어주지 않고 이렇게 늘어서 넘겨주고 중앙을 막아버리면 흑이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 왼쪽만 뚫렸기 때문에 그만큼만 흑이 손해를 보게 됩니다.
자, 실전은요, 여기서 백이 이걸 뻗었고요. 그러니까 흑이 이제 귀를 지킵니다. 자, 못했죠. 아까 그 젖혀가지고 다시 한번 젖혀가는 폐의 수단 같은 게 이게 남아있는 모양인데 그걸 못했어요. 자, 그래서 그냥 뻗고 이제 지켰고요. 이때 백이 아래쪽을 막았는데 흑이 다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걸 막아버리는 거는 그냥 끝내기잖아요. 너무 작은 자리예요. 지금 둘자리가 얼마나 많이 남아있어요. 3선, 4선에 둘자리가 있을 때는 2선은 절대로 두시면 안 됩니다. 말 그대로 딱 끝내기밖에 안 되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너무 작은 자리였고요. 자, 그럼 이제 흑은 여기를 먼저 막으면서 저 좌변에 있는 백 4점을 먹었을 때 왼쪽 뚫린 거 여기서 이제 다 만회할 수가 있어요. 이제는. 그런데 흑이 어딜 뒀냐면 요렇게 한 칸을 띱니다. 자, 그럼 백이 뻗거나 한 칸 뛰어 나와버리면은 이게 공격이 안 되죠. 중앙으로 머리를 탁 내밀고 나왔기 때문에 이게 공격이 안 돼요. 근데 백이 이렇게 반대쪽으로 뛰어나가요. 항상 도망갈 때도요, 보시면 내가 토끼라 생각하고요. 토끼인데 뒤에서 한 여우 3마리가 막 쫓아와요. 근데 저 앞에도 한 마리가 있어요. 그럼 토끼가 도망가는 방향은 그 여우가 딱 기다리고 있는 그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우가 없는 저 멀쩡한 곳으로 도망을 가야죠. 그래야 살아갈 확률이 많잖아요. 지금 이 위쪽은요, 여기가 흑돌들이 있어요. 여우들이 막 있단 말이에요. 이 토끼들이 도망을 가야 할 곳은 오른쪽이죠. 중앙 쪽. 근데 이 여우들이 있는 쪽으로, 저 포식자들이 있는 쪽으로 도망을 가면 당연히 공격을 더 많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백이 도망가는 방향이 잘못됐고요. 자, 흑이 젖혀갑니다. 이때도 호구를 치면서 나오는 게 행마예요. 실전은 이렇게 둬서 흑이 이걸 뻗고 이렇게 공격을 이제 강하게 하게 되는데요. 자, 지금 빨리 중앙으로 나가자 해야 되고요. 만약에 단수를 친다면 그냥 이어서 버리는 게 아니라 막고 딸 때 이걸 패 모양으로 버티면서 이렇게 늘어주는 게 이게 좀 고수들이 사용하는 그러한 행마법입니다. 있는 건 백이 이어가니까 또 끊는 거는 따내면서 이제 패인데 이 패를 해갖고 흑이 지면, 아니, 백이 지면은 한 10집 손해 보는 거예요. 근데 패감으로 뭔가 어딘가 다른데 이런 거 한 번만 두더라도 10집 이상 되거든요. 그쵸? 생각보다 저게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패 형태로 버티면서 중앙으로 나가자. 이렇게 머리를 계속해서 저 텅텅 비어있는 중앙으로 내밀어야 됩니다. 자, 근데 실전은 이걸 뒀고요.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공격을 하면서 백이 엄청 몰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실전 진행을 좀만 더 보면은요, 붙였습니다. 자, 그냥 젖히고 넘어가면 돼요. 근데 흑이 이렇게 호구를 치니까 찌르고 막을 때 쌍내. 이거 백이 잘 뒀어요. 흑이 한 번 더 막았는데요. 이제 백이 한 번만 더 늘어주면 왼쪽에 흑이 연결이 안 되죠. 이제는 이걸 젖혀갖고 연결이 안 돼요. 그럼 흑은 이 왼쪽 공간 좌변으로 일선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 백이 너무 강해졌어요. 근데 좌상귀는 두 칸이네요.
얘가 한 칸이나 날일자면 이게 조금 모양이 견고하잖아요. 약점이 별로 없어요. 근데 두 칸이면 아까 이 좌악의 쪽 흑의 눈목자처럼 항상 약점들, 허점들이 생깁니다. 자, 그냥 쉽게만 두더라도 붙여서 치받고 이렇게 끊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걸 뻗어가지고 뭐 흑이 이렇게 뻗거나 이렇게 막거나 하면서 흑이 넘어갈 수 있는데요. 이쪽도 끊기는 약점들이 생기게 되고요. 여기가 무조건 수가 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자, 백이 실제 이렇게 붙이고 치받아서 막고요. 이렇게 치받고 늘어주고 살아가자 합니다. 자, 이때도 요 오른쪽을 그냥 늘어줄 수 있죠. 끊어가는 약점이 당장 없네요. 자, 근데 백이 이렇게 한 칸을 띄었고 들어 막고 막았습니다. 자, 이제 백이 완벽하게 다 막혔어요. 자, 이게 실전 진행 조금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백이 한 집을 만들었고요. 한 집을 더 이쪽에서 만들었습니다. 그죠? 만들었죠? 그런데요, 요걸 하기 전에 백이 요거 하나 먼저 젖혀서 이렇게 교환을 해놨어요. 자, 이 교환 때문에 백이 못 삽니다. 왜냐면 여기가 찝는 게 지금 선수란 말이에요. 이게 선수가 되면 여기든 여기든 둬서 백이 한 집을 더 확보할 수가 있었죠. 근데 지금 실전은요, 백이 요거 하나 젖혀놓고 이렇게 두니까요. 자, 한 집 만들었어요. 문제는 여기 잘 보세요. 뭐 있죠? 흑이 이렇게 톡 찝어버리면 끊깁니다. 그쵸? 여기랑 여기랑 맞보기가 되면서 끊겨요. 이 중앙 쪽은 당장 흑이 뭐 그렇게 크게 위험한 곳이 없기 때문에 끊기게 되면 결국 백이 다 잡히겠죠. 이렇게 돼서 결국 이 백들이 싹 다 잡히게 되면서 흑이 불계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 이후에도 쭉 더 진행이 많이 됐는데요. 결국 이게 잡혀서 의미가 없었고요. 흑승으로 끝난 바둑. 자, 오늘 이 좌변 쪽에서 여러 가지 장면들 공부를 했었는데, 특히 이 전투가 벌어질 때, 벌어지기 딱 그 직전의 상황, 그럴 때 내가 전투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물러서야 되는지 이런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가 오늘 공부를 했었죠. 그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